관심을 두고 농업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초기 투자 비용이 많이 들고 토지도 구매해야 해서 큰 부담이 됩니다. 정부 지원을 받더라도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이는 마치 다른 나라로 이민을 가는 것처럼 준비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김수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20대 청년들이 열심히 일하며 오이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20개월 과정으로 스마트팜 경영을 배우는 청년들입니다. 이론 교육과 재배 실습을 마친 후 마지막 1년은 경영 실습 과정입니다. 직접 작물을 선택하고 시장을 개척하여 수익을 창출하는 경영 수업을 받습니다. 농업은 초기 투자 비용이 많이 드는 직업입니다. 스마트팜을 유리 온실로 짓기 위해 IT 기술을 활용해 재배 환경을 제어하는데 시설 비용이 낮아도 3.33모이당 100만 원 정도입니다. 창업 초기 단계에서 2,000로무리 규모의 스마트팜을 짓는 데는 땅값을 제외하고도 시설비만 6억 원이 듭니다. 39세의 이기영 씨는 2년 전 김제시에서 운영하는 임대형 스마트팜에 입주했습니다. 독립을 위해 청년 농업 지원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대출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지만 회사를 그만두고 농업을 선택한 것은 그만큼 기회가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농업은 단순히 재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공이나 수출 등 부가가치 사업도 가능합니다. 청년들이 참여하면 더 많은 사업 기회가 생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도전에도 불구하고 젊은 농가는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작년 경영주가 40세 미만인 농가는 5천 가구로 전년 대비 20% 이상 감소했습니다. 농업의 뜻을 품은 청년들이 투자 사기를 당하거나 텃세에 시달리지 않도록 지역 지원센터를 활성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도시에서 농촌으로 가는 것은 일종의 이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역 사회에 적응한다는 것은 결국 인간관계를 잘 형성하는 것입니다. 정부는 소득과 농지 등의 지원 정책과 함께 청년들의 정착을 위한 맞춤형 지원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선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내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